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실리콘 엔지니어가 부족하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파운드리들이 미국에 너도나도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TSMC도 삼성도 인텔도 그런데요. 하지만 여기서 근본적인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은 과연 이런 팹을 메울 실리콘 엔지니어가 많을까, 이런 질문 말입니다. 이 반도체 시장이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 팹을 만들어서 생산 라인을 늘려놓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래야 시장 성장의 가시를 따먹을 수 있는데요. 가령 얼마 전 글로벌 파운드리가 인텔의 매각을 추진할지 그리고 IPO를 할지 고민하는 것도 결국은 자금이 필요해서입니다. 이 파운드리 시장이 아무리 커져도 큰 돈을 들여서 팹을 확장하지 못하면 돈을 벌래야 벌 수가 없습니다. 반도체는 그만큼 자본집약적인 산업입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게 있는데요. 반도체는 라인 한 개를 짓는데 10조 원 안팎이 들어가는 엄청난 장치 산업이지만 한편으로 기술 집약적인 산업이기도 합니다. 지금 TSMC가 내년 하반기 양산하기로 했던 3나노 공정 개발에 차질이 빚어지자 반도체 업계에 말이 많습니다. 애플 등 최고 난이도의 초미세 공정 칩을 설계해왔던 팹리스의 경우 칩 로드맵 자체를 수정할 수 있다는 위기감이 높습니다. 즉 하드웨어 산업을 등한해왔던 미국이 이제는 하드웨어 기술력의 선봉에 선 대만과 한국의 기술력에 철저히 종속되는 문제가 현실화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원래 주제로 돌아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최근 미국의 애널리스트들이 실리콘밸리의 실리콘 엔지니어들이 태부족이란 보고서를 쓰고 있는데요. 이 반도체 공정 전문가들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간 미국은 설계와 디자인 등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산업을 키워왔습니다. 하드웨어 공학은 심지어 시대착오적인 것으로 여기까지 했는데요. 하드웨어 산업에 비우량 산업이란 꼬리표를 붙여왔다는 뜻입니다. 인텔이 이 반도체 제조의 명맥을 이어가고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미국 내 공정 엔지니어 수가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30년 이상 하드웨어 공학에 등한해 왔던 미국이 갑자기 Made in USA를 외치고 이 반도체 제조 산업을 유치한다고 이런 문제가 일거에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TSMC 창업자 장중모가 대만 엔지니어 연봉의 수배에 이른다고 비싼 몸값에 미국 엔지니어 문제를 꺼낸 것은 그만큼 공정 엔지니어 숫자가 적기 때문인데요. 그러다 보니 가뜩이나 인건비가 비싼 미국에서 이 몸값이 천정부지로 뛸 수밖에 없습니다. 더구나 삼성, TSMC, 인텔이 서로 모시려고 하니 돈을 더 줘야 할 것입니다. 역량이 모자란 직원들은 대만, 한국에서 다시 교육을 시켜야 합니다. 이런 게 다 비용이죠. 기존 파운드리 입장에서는 분명 앞으로 맞닥뜨릴 문제라는 생각입니다. 이 제조를 백안시했던 미국이 이제는 혁신의 성공 여부를 칩메이커의 기술력에 저당 잡혀야 하는 지경까지 왔습니다. 뒤늦게 이 문제를 인식한 미국과 유럽이 그간 아시아에 일임했던 칩 제조와 패키지를 자신의 땅에서 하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TSMC와 삼성이 선진국의 팹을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미국은 아시아의 팹과 미국 팹이 급이 다르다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절대 다수의 최첨단 팹은 미국이 아니라 아시아에 있음을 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인텔을 중심으로 다시 제조를 살리기 위해 발버둥 치고 있는 게 현재 상황입니다.
아마 그 TSMC와 삼성이 모두 3나노 공정 개발에 어려움을 겪게 된다면 미국은 이참에 인텔을 더 과감하게 밀어줄 가능성이 크다는 생각인데요. 애플, 퀄컴, AMD, 엔비디아 등 최고의 팹리스들이 제조 전문가에게 미래를 저당 잡혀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할 것입니다. 사실 그 애플과 같은 일류 팹리스 내에는 공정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일류 팹리스들은 단순히 칩을 설계만 하는 게 아니라 공정 전문가들이 파운드리로 건너가서 공정에 대해 이런저런 훈수를 두고 같이 작업한다는 뜻입니다. 미국은 지금 여기에서 더 나가서 제조업 자체를 다시 키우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파운드리 최강자 대만과 한국이 이런 미국과 경쟁 과정에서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낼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은 미국의 실리콘 엔지니어들이 많이 부족하다는 취지로 한 말씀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